마태복음 13장 47절에서 50절에 나타난 예수님의 그물 비유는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 설명하시기 위해 사용하신 비유 중 하나입니다. 이 비유는 당시 사람들에게 익숙한 어업 활동을 통해 천국의 원리를 이해하도록 돕기 위한 것이었습니다. 이 비유는 예수님이 갈릴리 지역에서 사역하실 때 전해졌습니다. 당시 갈릴리 호수는 어업이 주요 산업 중 하나였으며 많은 사람들이 어부로 생계를 이어갔습니다. 따라서 예수님의 청중은 그물질과 물고기 잡기에 익숙했을 것입니다. 이러한 배경에서 예수님은 일상적인 상황을 통해 영적인 진리를 전달하고자 하셨습니다. 이 비유에서 어부들은 그물을 바다에 던져 모든 종류의 물고기를 잡습니다. 그 후 그물은 해변으로 끌어올려지고 어부들은 좋은 물고기를 그릇에 담고 나쁜 물고기는 버립니다. 이 과정은 마지막 날에 일어날 심판을 상징합니다. 천사들이 와서 의인과 악인을 구분하고 악인들은 불에 던져질 것이라는 경고를 담고 있습니다. 이 비유는 몇 가지 중요한 교훈을 우리에게 줍니다. 첫째, 하나님의 나라는 모든 사람을 초대하지만 마지막 심판 때에는 구분이 있을 것이라는 점입니다. 둘째, 이 세상에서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는지가 중요하며 의롭게 사는 것이 필요하다는 점을 강조합니다. 셋째, 하나님은 공의로운 분이시며 최후의 심판을 통해 공의를 실현하신다는 메시지를 전달합니다. 이 비유를 통해 우리는 우리의 삶을 돌아보고 하나님 앞에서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를 깊이 생각하게 됩니다. 또한 우리의 믿음을 통해 하나님의 사랑과 공의를 신뢰하며 살아가야 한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. 이 비유는 예수님의 가르침을 통해 우리의 영적 삶을 점검하고 최후의 날을 준비하는 데 중요한 지침을 제공합니다. 마지막으로 이 비유는 마태복음 13장 49절에서 50절에 명시된 것처럼 이 세상 끝에도 그러하리라. 천사들이 와서 의인 중에서 악인을 갈라내어 풀무불에 던져 넣으리니 거기서 울며 이를 갈리라라는 경고를 주며 우리의 영적 상태를 진지하게 점검해야 할 필요성을 일깨워줍니다. 하나님은 사랑과 공의로 이 세상을 다스리시며 우리는 그분의 말씀을 통해 지혜롭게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.